한 번 하네. 왜 싸우냐? 싸울 일이 뭐가 있냐? 야, 보면 재밌지 않냐?
하.
어? 막 얼굴만 봐도 즐겁지 않냐? 왜 싸우냐? 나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이해가 안 되죠.
그지?
이해가 그 내, 내 너무
어. 이제 이제 근데 이제 야, 니네 한 이십 대 좀 되면 어, 내가 남자 입장에서 얘기할게요, 학생들. 여자애들이 자꾸 자꾸 찝쩍거려. 막 이렇게 시비를 털어.
쌤한테도요?
어? 아니, 그러니까 이십 대 때 되면 이제 여- 이제 또 아니 안, 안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어떤 애들은 자꾸 막 나 아무것도 잘못 안 했는데 의심하고 뭐 하고 막 그래 그러고 막 그래. 그러다 이제 싸워 자꾸. 진짜. 고등학교 때 니네 뭘 싸울 왜 싸웠어? 소야?
네?
왜 싸웠어? 싸, 싸웠네.
왜요?
자, 에휴.
제가 약속 시간 한 시간 늦었어요.
아, 그래? <laughs> 그건 싸운 게 아니라 욕을 처먹어야지, 이 새끼야.
한 시간.
왜 지각하고 지랄이야.
욕을 처먹었어요.
음. 그러고 빨리 잊어. 자, 야, 야, 함수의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지난 시간 얘기했지만, 야, 야, 또 똑같은 그림이야. 지난 시간 한 거랑. 맞아? 야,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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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 여기, 여기. 자, 여기, 여기, 여기가 A 지점이야. 여기가 B 지점이야. 여기 C 지점이야. 자, 얘는 Y는 에프엑스야. A 지점에서 얘는 증가혀요, 감소여요? 증가. B 지점에서 얘는 증가혀요, 감소여요? 감소. 얘는 C 지점에서 증가혀요, 감소여요? 증가하지. 근데 이제 증가하니까, 야, 여기다 접선 기울기 봐봐. 이거 양수야, 음수야?
양수요.
음수, 양수,
양수. 어, 음수 소리가 들린다, 어디서?
양수요.
자, 자, 여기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요.
음수. 여기는 양수지.
양,
아, 그러면 이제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얘가 미분해서 뭐 숫자를 넣어봐.
양수요.
그지? 넣어가지고 얘가 양수면 얘는 증가 상태, 음수면 감소 상태구나 알 수 있겠죠. 다음에 야, 여기는 접선의 기울기 얼마인가? 얘네 둘은
영,
영이요.
영이죠. 이때는 뭐야? 얘가 갔다가 잠깐 멈추는 거지. 멈췄죠? 이거 우리가 뭐라 그래? 극대. 얘는 뭐야?
극소, 극소.
극소. 그래서 F prime X 부호를 보시면, F prime X 부호 보시면 여기는 플러스고 여기 영이고 여기 마이너스고 여기 영이고 여기 플러스죠.
값,
그래서 F prime X가 우리가 극대나 극소를 찾을 때 일단 뭐 하셔? 미분한 다음에 영 되는 새끼를 먼저 찾아.
네.
알았어. 미분한 다음에 영 되는 새끼를 먼저 찾고, 너 뒤진다 그러다 너. 어? 다 젖이고 싶냐? 잘근잘근? 새끼 그림 그린 거 영어 단어 외운 겨.
천, 찬이 뭐 했길래요?
아니 안 나오세요.
아, 그런 거였어? 하필 그 순간 걸린 거였어? 어, 알았어. 자, 그래서 F prime X가 영 되는 새끼 찾은 다음에 앞에 부호를 봐요. 알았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면 얘는 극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면 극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봅시다. 자, 구 번.
저희 어디?
칠십오 쪽에 구 번 에프엑스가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삼이고, 야, 이 교시 때 한 여덟 시 이십 분 되면 쌤 나가라 그래?
네?
알았지? 어, 쌤 나가야 그래, 알았지?
네, 나가요.
네?
방송하게요, 방송?
네, 나가요.
어? <laughs> 자, 그래서
어, 나가 나가주세요.
네, 나, 네, 나가세요.
여덟 시 이십 분.
아, 헷갈렸어, 헷갈렸어.
자, 그래서 야, 야, 미분해. 나 이거 그릴래. 미분해. 그럼 어떻게 돼? 이 엑스 빼기 이지.
이 엑스 빼기 이.
영 되는 새끼를 찾아. 알았냐?
네.
네.
그럼 얘는 일 차 함수지?
네.
기울기 양수 일 차 함수니까 이렇게 생긴 새끼지. 여기는 x축이고, 맞아요?
네.
언제 영 돼?
영, 영, 영 또는 아, 아.
일일 때 영 되죠. 일일 때. 그럼 요때 야, 야, 부호. 요때 플러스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x축 그러니까 여기다 야 영 넣어봐. 아니야, 여기다 얼마? 영 넣어봐. 그럼 마이너스 이지?
네.
네.
마이, 마일 넣어봐. 마일. 그거 얼마야? 마일 넣으면 마, 마사.
사, 사, 마사.
그러니까 음수지다 여기는.
네.
그 다음에 야, 여기서는 부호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플러스. 아, 그럼 이게 뭐다 이제?
극값.
어, 극소.
극소.
극소. 마이너스 플러스 극소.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야. 여기 봐.
왜요?
요게 지금 y는 f prime x지. F prime x지? 여기 봐봐. 에프엑스 그리세요. 그럼 뭐야? 여기가 극소라고 일일 때. 알았어요? 요렇게 그리면 돼. 알았어요? 요렇게 그리면 여기가 일일 때 극소.
극소가 어디, 극소가 어디라고요? 아.
그 다음 이때 y 값이 얼마야? 에프엑스에 일 넣어. 알았냐? 에프엑스 일 넣으면 얼마냐? 일 넣으면 얼마요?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사야? 극소가 마이너스 사야. 알아서 선생님 대충 그렸는데 그럼 얘는 진짜 그림이 이렇게 생겼지? 꼭지점 좌표가 일 마이너스 사, 여기가 꼭지점이고 y절편 얼마야? 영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죠.
네.
맞아요? 이렇게 생긴 그래프. 이해하셨나요?
네.
알았어? 저 표정 왜 저래 저 새끼. 왜 왜 왜?
그래프 그리는 게 좀 그래프 그리는 게
아, 너 말고 너 말고 너 저 저 옆에 새끼. 왜? 극소 아랫볼록, 극대 윗볼록. 알았어? 어, 됐어. 다음 하나 더 해줄게.
정답이 보이는 거예요, 이거?
뭐 증가 감소 이거 보면 되잖아. 일보다 작잖아? 감소. 일보다 크면 증가. 문제 자체는 이건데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 그래프 그리기니까 선생님 다 그려줄 거야. 알았어? 여기 봐. 일 기준으로 감소 증가.
네.
맞아요? 알았냐? 그래서 저, 진짜 쓰면 이렇게 써야 돼. 야, 이거 기억나냐?
아, 연속?
어? 이거 기억나냐?
그 대가로
어, 일보다 작을 때 얘는 감소. 그 다음에 어디야? 일보다 클 때 얘는 뭐야? 증가. 여기선 증가. 이 구간에선 증가. 이 구간에선 감소. 이거 알지?
네.
x 마이너스 일, 아니, x 일보다 작을 때 얘는 뭐야? x 일보다 클 때. 됐어? 지금 까먹었나 보다.
예.
이 새끼. 표정 봐, 이 새끼. 자, 다음 문제. 자, 그래. 삼 차, 사 차, 사 차 한번 해?
아니요?
그럼 네가 해, 혼자. 십이 번. 자, 알았지?
해주세요.
숙제.
해주세요.
아니, 아니, 죄송해요.
자, 그 다음에 어, 십일 번 봐, 십일 번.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의 삼 승 플러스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빼기 십이에요. 자, 얘 증가 감소 알아보래지. 미분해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구.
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십이 엑스 마이너스 구, 얘가 얼마? 빵! 아느냐? 그럼 마이너스 삼으로 나 묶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지. 이거 인수분해하면 일하고 삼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됐냐? 이차 함수네 이거. 이차 함수죠? 근데 야, 이차 함수, 야, 최고차항계에서 음수니까 윗볼록 아랫볼록? 윗볼록, 윗볼록, 윗볼록 이거잖아. 음수니까 이차 함수. 얘가 y는 얼마야? f prime x. 됐어요 여기까지?
네.
언제 영 돼요? 일일 때, 삼일 때. 됐어? 여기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요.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마이너스요.
일보다 작을 때 감소, 일하고 삼 사이일 때 증가, 그 다음에 삼보다 클 때 감소. 맞아?
네.
만약에 얘 그래프를 그려. 그러면 일일 때 뭐야? 마이너스 영이지.
네.
그리고 마이너스 플러스 됐지. 극소. 그 다음에 삼일 때 봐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됐지.
네. 극대, 극대.
극대. 그러면 얘는 극소니까 여기서 이렇게 생겨야 돼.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생겨야지.
네.
맞아요? 이어, 이어, 이어. 그럼 이렇게 생겨.
네.
이해하세요?
네.
그래프 이렇게 생겼다고. 이게 삼차함수 그래프 이렇게 그려. 그 극대값 궁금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구하면 돼요.
삼을 어디다? 여기다 넣어야지.
쑤셔라.
알았냐? 극소값 궁금해. 일을 어디다? 여기다 넣어야 돼. 여기다 넣어봐야 어차피 영이야.
네.
알았냐? 이해하세요? 그러면 십이 번 한번 해봐.
Let's go to B B C. 왜 그러세요?
어? 어? 아, 이거 또 잘라야 되네. 아, 자꾸 출석하는 걸 까먹어.